1997년 한국 시리즈에서 김상진 선수의 완투승으로 9번째 우승을 확정지은 해태타이거즈. 80년대부터 왕조를 구축해 프로야구를 호령했지만 해태에게도 아픔이 있었습니다. 82년 프로야구 출범 때부터 99년까지 5월 18일에는 단 한 번도 홈경기를 하지 못했습니다. 경기장에 모인 광주 시민들의 시위를 두려워한 군부 정권이 광주 홈경기를 못하도록 막았기 때문입니다.
5월 18일에는 광주에서 경기했던 기억이 있으세요?
저는 좀 기억이 납니다만은 가끔 그 후유증이 좀 남아 있을 때입니다. 좀 그야말로 그 여운이 좀 있을 때예요.
네.
5.18에 대한 그 여운이.
네.
그러니까 그 구호를 좀 외치는 사람들도 있었고, 그리고 좀 프랭카드를 써갖고 와서 뭐 우리의 한을 뭐 풀어라 저라 뭐 이런 것들이 좀 있었고, 근데 우리가 야구를 잘하다 보니까 사랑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음. 아.
그 울분을 다 그냥 야구장 와서 다 풀어버리니까.
네. 네.
그래가지고 그런데 사람들 만나는 광주 팬들을 만나는 사람마다 전부 다 5.18 얘기로 시작해서 5.18 얘기로 끝나는 그런 시기였기 때문에, 우리는 내용을 모르니까 좀 듣기도 하고 했지만은, 밖에서 들었던 거하고는 안에서 들으니까 또 다른 생각이.
음. 김봉연 선수는 그때 밖에서 많이 들으셨던.
그렇죠.
예.
아무래도 서울에서 그 아마추어 경기를 하고 있을 때니까.
아, 80년이었으니까.
예.
경기를 할 때는 그럼 광주에서 5월 18일에는 무등 경기장에서 경기를 했던 기억은 거의 없으셨어요?
그때는 특별하게 어떻게 어떤 기관으로부터 뭐 조금 뭐 경기를 너무 격하게 하지 말라 뭐 그런 얘기는 이렇게 지나가는 소리로 좀 들었던 것 같아요.
네. 아, 예.
일부러 5.18, 5월 18일은 저쪽에 전주구장이나 이렇게 이제 일부러
예. 원정 경기로 11번을 돌렸다고 지금 돼 있는데, 이야.
이게 돌려 그렇게 우리도 또 그런 분위기였어.
뭐 더 조사를 잘하셨구만, 우리보다.
예, 예.
예.
국방부에 남아있는 기록을 보면 86년 5월 18일 광주에서 예정돼 있던 홈경기를 전주로 바꾸고 심판에게도 경기를 신속히 진행하라고 지시 내렸습니다.
내가 맹장수술 했었어. 맹장 대통령 갔다 와가지고.
갔다 와서.
맹장수술 했는데 계림동에 있는 그 내과인데 입원이 4일째인가 되는데 막 이제 군인들이 왔다 갔다 하고 그때부터 이제 잡으러 다니니까 대학생들을.
음,
그 나는 등치가 크니까 대학생 같잖아요. 그래서 우리 어머니 아버님이 양림동에 우리 집 기독교병이 있으니까 양림동 우리 집이었어.
네.
그래갖고 그 피신한 거지.
음, 음, 네.
피신이 아니라 집으로 들어간 거지 이제. 좀 빨리. 그래갖고 이제 애기를 잡고 헌혈합시다 헌혈합시다부터 이 차들이 들어오는 거 보니까 그 시체도 있고 팔 잘린 사람, 다리 잘린 사람 막 계속 들어오는 거야.
아, 네.
헌혈이라고 하고.
어,
근데 가서 내가 이 태극기 덮어놓은 것도 많이 봤지, 거기서.
음,
그래갖고 이제 게다가 집이 좀 골목길 아니라 저녁 때문에 막 그때 당시에 제가 양림동 우리 집에서 백운동에서 이렇게 보면 헬기가 떠가지고 헬기가 총을 쏘면은 보여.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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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헬기에서 총을 쏘는 게 보여요?
헬기가 총 쏘는 게 집에서 우리 어머니가 그때 아파트가 아니었는데
음,
솜이불을 벽에다 친 거야.
아,
그래서 엄마 왜 솜이불 쳐니까 이게 총알을 못 들은다 그러네.
음, 음,
솜이불이를. 총알이 들어오다 보면 이렇게 감겨갖고 못 들은다 그러더라고.
음,
그러고 있다가 바깥에서 막 총소리 나니까 그때 좀 이 뒤에 나무도 있었고 그래서 나무에다가 저 집이 이렇게 있으면 뒷간이라 그러지.
네. 네.
뒷간에 솜으로 이불로 치고 깔고 거기서 자고 아침 되면 오고 그랬대. 왜? 집에 들어와서 잡아갈까 봐.
아, 잡아갈까 봐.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 우리가 86년도에 들어가서 이렇게 야구 잘하고 우승하고 했던 게 참 우리들이야 뭐 그런 한을 알겠어요. 근데 나는 이제 물론 우리 형들도 그렇게 있었고 그때 당시 이순철, 선동열 다 고3이었으니까 광주에 있었지. 다 본 사람들이잖아요.
음,
우리도 나도 그랬지만. 그러니까 이 야구장에서 처음에는 모르지만은 그렇게 한이 맺히고 오면 이제 본인대로 생각 안 나겠어, 나지.
5.18에는 언제까지는 모르겠어요. 기아 때인가 모르겠지만 해태 아마 끝날 때까지는 못했어요.
광주에서.
예. 거의 일정이 그렇게 안 잡혔다고.
음,
왜냐하면은 원래 그 선거운동보다 더 심했으니까.
음.
왜냐하면 그때 평민당 그때인데 색깔이 노란색이잖아요. 그 해태 블론 얘들 이게 띄는 게 다 노란색이야. 그게 딱 맞아 떨어진다고.
아, 맞아요. 맞아요.
그게 두려웠지. 그게 보통 3만 명 막 여기서 그렇게 막 거기서 막 김대중 해보고 목포의 눈물 해보고 이러니 미치지. 아마 그런 사람 유정자들은 미칠 거 아니에요.
음, 음,
그러니까 아예 광주에는 그걸 안 했죠.
아,
근데 저는 5.18을 현장에서 겪은 사람이기 때문에 좀 그게 상당히 강했어요.
음,
그러니까 그런 어떤 동기가 있었죠. 그리고 저희들 선수들도 아마도 그런 분위기가 됐을 때 아마 아드레날린이 늘렸을 거야. 아마 다들 특히 한국시리즈 하면은.
음.
그러니까 막 이겨보려고 그렇게 한 거죠.
5.18 때 어떤 경험이 기억이 있으세요?
저는 고등학교 2학년 때 아닙니까, 그때가. 바로 운동장 바로 시작 전부터 그쪽에 내가 하숙을 했거든, 감독집에서.
음, 음, 음,
집에 못 가고 나는 거기 계속 잡혀 있는 거지. 딴 데 못 갔으니까, 그때는.
음,
그 운동장, 무등경기장 앞에가 탱크가 다 있었다고. 그리고 거기에서 그 정문 있잖아요.
음, 네,
거기에 젊은 사람들 이리 와 해가 무조건 잡아 끌어 안 치고 데모했지. 옛날 나는 진짜 그 당시 학생증까지 나 야구선수라고 하니까 이 스포츠를 다 통하더라고.
음,
야구 한다 하니까 너는 가 그러더라고. 그리고 자전거 막 하천에다 다 던져불고.
어,
그때 군인들이 눈들이 전부 이렇게 뻘갰다고.
음,
그래가지고 이 대금 다 꽂고 이렇게 2인 1조로 다니거든. 전대 이쪽으로 해갖고 거기가 대학생들 많으니까 운암동이 시작점이야. 그래. 그 현장 다 보는 거야. 뚜렷하게 50 실세들에 대한 그 만행 같은 거에 엄청나게 머리에 담고 살죠. 지금까지도 사실은.
음.
우리는 현장 그 상황을 봤으니까. 방금 상무관 가서 시체들 다 확인하고, 어? 그렇게 다 봤으니까. 이게 잊을 수가 없죠, 사실은.